이연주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반갑습니다.
와,
와.
이렇게 손을 딱 뻗어보세요. 딱 핀 상태에서 이 코킹이라고 하는 거는 엄지 방향으로 꺾이는 걸 코킹이라고 해요.
드디어 이연주 프로를 모시게 됐어요.
네.
아유, 아닙니다.
아니, 너무 배우 같으세요.
네.
아니, 너무
너무 예쁘신데.
분이 이렇게 너무 당황스러운데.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닙니다. 네.
자, 이연주 프로가 직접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유튜브 이연주 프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이연주 프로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그동안 방송 쪽으로는 출연을 안 하셨었잖아요.
네.
네.
네, 전혀 안 했죠.
네. 아, 뭐 일부러 안 나오신 것 같은데요.
네.
그건 아닌가요?
제가 방송은 조금 더 너무 이렇게 정현 프로님처럼 이렇게 조금
네. 음.
아유, 아닙니다.
모델 틱도 나고 <laughs> 이런 분들이 하다 보니까 저는 이제 레슨 쪽을 좋아하다고 하다
아닙니다. 아유, 아유. 네.
네.
보니까 이제 이쪽은 저랑 안 맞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동안 방송 쪽은 전혀 생각을 안 했던 상황이었어요.
음. 어.
네.
그렇게 생각하시기에는 너무 아름다우신데.
그렇죠.
아, 이러세요.
네.
아니, 그리고 또 그 너튜브 구독자도 이제 10만을 돌파했잖아요.
<laughs> 네.
다시 한번
네.
이야, 아우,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축하드립니다.
아,
네.
10만이 쉬운 게 아닌데.
그럼요.
네.
아니, 그런데 그런 이연주 프로가 처음 골프를 시작했을 때가 중학교 3학년 때 아닌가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좀 늦었어요.
예, 그 뭐 아무래도 일반적으로 좀 엘리트 스포츠로 골프를 접하는 기준으로는 많이 늦은 것 같은데 좀 늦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은요.
네. 혹시 옛날에 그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네.
박세리 퀴즈?
네네.
아, 네.
맞아요.
네.
제가 늦은데 박세리 프로님이 그동안 한동안 너무 유명하셨잖아요.
예.
네.
그 계기로 인해서 아버지 권유로 골프를 시작하게 된 거죠.
아,
음.
근데 이미 어린 선수들이 초등학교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중3 좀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어.
남들보다 성장이 좀 빨랐는지 아니면은 좀 타고난 천재인지 <laughs> 네, 좀 궁금합니다.
음.
천재라는 말은 너무 <laughs> 부담스럽긴 하지만 운동신경이 어릴 때부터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서 공을 굉장히
아.
운동신경이.
좋아해가지고 아기 때부터,
네.
아.
네, 그래서 공에 대해서는 좀 집착할 정도로 좋아했어요.
어.
아.
네, 그러다 보니까 골프를 시작을 했을 때도 좀 빠른 성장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면 골프를 중학교 3학년 때, 아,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는 좀 늦게 시작을 하긴 했으나 그 전부터 관심은 있었나요?
골프 쪽은 관심이 없었고 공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박세리 퀴즈로 이제 골프를 시작하게 됐는데 그것도 거의 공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 컨택을 굉장히 잘했어요.
그쵸.
아.
비거리도 어느 정도 많이 좀 나갔던 편이고.
아.
아, 그러면 볼을 맞추는 능력, 볼을 다루는 능력은 어느 정도
네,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구나.
타고난 거네요.
좀 타고나지 않았을까 싶어요.
천재가 맞네요.
네. <laughs>
네.
예, 그러세요?
결론은 천재가 맞네요. 네.
예.
아닙니다.
자, 그런데 한창 이 실력이 만개할 나이 때 미국으로 간 뒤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된 계기가 있었잖아요, 또.
<laughs> 네.
그 미국에서 이제 한 2년 차쯤에서 조건부 시드를 땄어요.
네.
근데 그때 이제 비거리가 먼저다.
음.
이래가지고 헬스나 이런 걸 엄청 많이 했어요. 키가 이제 큰 편이 아니다 보니까 옆으로 늘려야 된다.
음. 네. 아.
아.
이래가지고 헬스를 주 3회 정도 하면서 이게 많이 크게 만들었어요.
어.
굉장히. 그래서 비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치다 보니까 240m까지 어느 정도 공을
어우.
음.
쳤었는데 그게 몸에 무리가 됐나 봐요.
네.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갑자기 안 좋아지면서
아.
예.
디스크가 발생을 한 거죠.
부상이 있으셨군요.
네, 그러면서 이제 복귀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 미국이라는 나라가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때 당시로는 뭐 재활 개념도 어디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주사 치료 같은 것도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하다 보니까 한국을 들어올 수밖에 없게 된 케이스죠.
음. 어.
아.
그래서 한국에서 재활을 한 1년 정도 다시 하고 한국 투어를 다시 뛰게 된 거예요.
음.
아. 근데 그렇게 이제 부상 복귀 후 그 KLPGA 투어를 뛰면서 에피소드가 있다고 하는데.
이제 재활을 하고 복귀를 했더니 나이가 너무 많은 거예요.
네. 네네.
근데 저는 그냥 나이가 많다 보니까 그냥 뭐 신인이라는 생각을 안 했는데 본의 아니게 투어 신인 조건에 제가 들어가더라고요.
음. 네. 아.
그래서 신인왕 경쟁을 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제가 2위를 했는데 그때
네.
어.
1등이 김지희 프로였어요.
그렇죠.
근데 그게 너무 아쉬워요. 더 열심히 해볼 걸.
음.
<laughs> 제
<laughs>
아.
맘대로는 안 되는데,
예.
네.
네, 제 맘대로는 안 되겠죠?
아니 특히 이 신인왕, 신인 선수상이라는 타이틀은 뭐 프로 스포츠에서는 종목을 불문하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쵸.
평생에 딱 한 번밖에 받을 수 없는
그쵸.
그러니까요.
상이잖아요.
솔직히 처음에는 몰랐는데 2등이라는 말을 듣는 순간 너무
네.
음.
아쉽더라고요.
아,
그렇죠.
<laughs> 네.
그쵸.
근데 그때는 미국 투어를 제가 본의 먼저 뛰게 됐는데 잔디 적응을 잘 못했어요.
아.
네.
아, 잔디가 다르다 보니까.
그러니까 항상 이게 눌러치는 샷에 익숙했는데
네.
음.
저희 한국은 시즌이 되면은 약간은 이제 금잔디니까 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걷어내야 되는데
네, 그쵸.
음.
음.
너무 눌러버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플라잉이라 그래서 이제
아.
그렇죠.
확 떠버리고 그러니까 그런 미스들이 되게 많았어요.
네.
어프로치도 실수를 좀 하고.
어.
그리고 거기서 조금 성적이 거기서 조금 저조하지 않았을까
아쉽게 2등을 했네요.
음.
생각을 해요.
어.
아, 돌이켜보면 좀 '아, 이건 아쉬웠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을까요? 현역 때?
현역 때요?
네.
좀 많은 프로들도 이제 같이 뛰었던 프로들이 아쉬워하는 게 부상이 많았어요.
음.
음.
그래서 뭐 솔직히 성적으로는 미국에서는 허리 부상, 그래서
네.
네.
한국에서는 이제 한동안 그래도 좀 나름 괜찮게 한 20몇 등까지는 하고 있다가 이제 엘보가,
네. 아.
아, 엘보가.
네, 근데 그때는 타박상이었어요.
예.
예전에 그 혹시 옛날에 이제 그 어떤 시합에서 잔디를 너무 길러둔 거예요. 그래서 volunteer가 이제 136명이 올 정도로 길러놔가지고, 근데 거기서 이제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10번 홀이었나?
음. 네.
거기서 이제 오른쪽 러프를 들어갔는데 이제 제가 빼내려고 세게 친 거죠.
음. 네.
근데 팔이 저만 들을 수 있는 뜨 이런
아.
아.
느낌 아세요?
아.
그러면서 뭔가 안 좋다, 안 좋다.
느낌은 모르겠지만 안 좋다. <laughs> 네.
예.
그래가지고 그냥 그 홀은 마무리했죠, 그날은. 근데 그러서 이
어.
와.
두 번째 대회인가? 그거 이후로
네.
네.
갑자기 팔이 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음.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가지고 시합 중간에 나왔죠.
음.
더 스타유 시합이었는데,
네.
아.
예, 그렇게 되면서 엘보 때문에 또 한 번 좌절했죠.
음. 아, 결국에 이연주 프로가 현역 생활을 할 때 제일 크게 아쉬웠던 또 스스로를 힘들게 했던 것은 부상이었네요.
다시 내려왔어요. 아팠어요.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뭔가 몸이 안 아프고 계속 시합을 했더라면 그래도 제가 뭐 더 좋은 성적을 냈지 않았을까.
음.
근데 그런 아쉬움이 있어요.
음.
네.
어.
그러면 그것 때문에, 부상 때문에 레슨으로 더 열정을
맞아요.
음.
쏟아내시는 거네요.
맞아요. 네.
아, 역시.
그러니까 너무 몸이 아팠던 것도 있는데, 너무 몸이 아프다 보니까 이렇게 부상을 안 당하고 스윙하는 게 너무 좋은 스윙이지 않을까 싶다 보니까 이제 재활을 하면서 재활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많이 하고, 그래서 골프는 정말 몸이 중요하구나 이렇게 되면서 그 body turn 스윙도 많이 강조하고 있는데 그쪽으로 레슨도 많이 하게 되고 이제 좀 강조하게 되더라고요.
음. 네. 음. 어.